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현대해상 이규헌입니다. 이규헌의 보험통신 203화입니다. 203화고요. 이제 여름 휴가도 지나고 8월 중순입니다. 뭐 어영부영 하다가는 벌써 9월 되고 내년 되고 한다고 우리 지점장님이 조회 때 말씀하시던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남은 8월 열심히 살아보죠. 자, 제가 그 현대해상 도로교통사고 감정사 자격증 취득하신 분들 단톡방이 있어요. 단톡방에 질문이 올라왔어요. 그 자전거가 보도 통행해도 된다고 하던데 들어보신 분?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뭔 소리예요? 듣니 처음입니다. 이랬더니 경찰이 그렇다는데? 이렇게 법이 바뀌었나? 이랬더니 그 뒤에 한마디 다는 거예요. 어린이는 된대. 아유, 당연하죠. 혹시 이런 부분도 모르고 계시는 분도 있을까 해서 아, 자전거의 통행을 한번 살펴봐야겠다 라고 해서 주제를 잡았어요. 자전거의 통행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 도로교통법에서 도로를 통행하는 그 구분을 지을 때 뭐가 있냐면 차가 있고요. 그리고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요. 그런데 사람은 있잖아요. 정말 순수하게 걸어가고 있는 사람, 그것만 사람입니다. 그것만. 그 외에는 차입니다. 차. 근데 예외적으로 뭔가를 타고 가고 있는데 사람으로 치는 게 있어요. 유모차에 타고 있는 애기, 그 차를 타고 있다고 그걸 차라고, 유모차라고, 이거 차로 구분하면 안 되잖아요. 그건 그냥 보행자로 봅니다. 사람으로 봅니다. 그리고 행정안전부령에 의해서 그 정식 등급 규격을 획득한, 이게 중요해요. 장애인 그 보행 보조용 의자차 규격에 해당되는 거예요. 해당되는 거. 규격 외의 거는 안 돼요. 보행 보조용 의자차, 이거 많이 타고 다니시죠. 그거는 보행자로 봅니다. 그건 차가 아니에요. 전기로 움직이지만 그거는 차가 아닙니다. 그 외에는 다 차입니다. 전동 킥보드 차입니다. 자전거 차예요. 자, 그러면 자전거 차입니다. 차는 어디로 다녀야 될까요? 1번 차도, 2번 보도. 차도죠, 차도. 차는 차도로 다녀야 됩니다. 차의 범주 안에 자동으로 움직이는 차, 자동차. 그리고 건설기계 별도로 돼 있어요. 건설기계. 그리고 이륜차, 자전거, 우마차 있습니다. 우마차 뭐예요? 소달구지, 말이 끄는 마차 이런 거. 그거는 차로 봅니다. 자, 그리고 차의 범주에 또 뭐가 들어가냐? 리아카. 예, 제가 발음이 아주 리얼했죠. 리아카. 예. 리아카, 리아카. 예, 시장통에 끌고 가시는 리어카. 그거 차입니다. 사람이 인력으로 끌고 가는 차. 차로 들어갑니다. 차.
자, 그런데 자전거는 그러면 어디로 다녀야 되냐? 당연히 차도로 다녀야 됩니다. 자전거가 보도로 가면 어떻게 되냐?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딱지 끊습니다. 근데 그걸 끊냐? 현실적으로 굳이 자전거가 막 보도로 간다고 그걸 뭐 앉아가지고 일부러 그거 단속할 거라고 막 그러진 않죠. 하지만 위법행위입니다. 자전거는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라고 도로교통법 제13조의 2, 그래서 13조가 차마의 통행이거든요. 차나 저 우마차 이런 것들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느냐. 근데 이것도 사실은 옛날에 만들어진 거죠. 요즘 소달구지가 어딨어. 요즘 마차 관광지에 끌고 다니는 거 빼고 옛날 그런 거 보신 적 있어요? 저는 본 적 있어요. 말이 이렇게 마차 끌고 가면서 그 똥 뚝뚝 <laughs> 싸면서 이렇게. <laughs> 나 억수로 옛날 사람 같은데? 본 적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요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법에는 남아 있어요. 법의 잔재죠. 어쨌든 그렇다고 뭐 돌아다니는 소달구지가 진짜 하나도 없냐, 전국에. 마차가 아예 없는 거냐? 그러면 이 규정을 뭐 마차 이런 걸 뺄 수 있는데 뭐 그러지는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법 규정에 있는 거예요. 자, 13조가 차마의 통행이고요. 13조의 2 이래가지고 자전거 통행 방법의 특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도로교통법에. 차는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규정을 쫙 해놓고 자전거는 차는 이렇게 가야 되지만 자전거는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해놨고 뭐라고 해놨냐? 자전거는 도로 우측 가장자리로 다녀라. 원래 차는 도로 우측 가장자리로 다니면 안 돼요. 차로의 중앙으로 다녀야 됩니다. 자, 그럼 자전거가 아닌 오토바이는 가장자리로 다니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오토바이도 글로 막 다니잖아. 도로교통법 위반이에요. 근데 웃기는 게 뭐냐면 옆으로 휙 지나가는데 문 열잖아요. 사고 나면 누가 가해자다? 문 연 차가 가해자다. 말도 안 되는 거지, 이거는. 오토바이가 가해자가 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개정된 부분이 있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 연 놈이 일단 잘못이다 라고 판결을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 저는 잘못됐다라고 봅니다. 아니, 차로 내에서 차가 옆으로 물론 당연히 붙여서 사람 내려야 되지만 어느 정도 뭐 나름대로 붙인다고 붙였는데 그 옆에 공간이 있어서 오토바이가 슝 지나가다가 문 여는 거 사고 났다. 그걸로 가면 원래 안 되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문 여는 것도 주의해야 되지만 문을 열면 안 된다는 부분은 없어요. 아, 문을 열어야 사람을 태우고 내리지. 근데 오토바이 지나가 사고 나면 일단은 차를 가해자라고 봅니다. 그건 잘못됐다고 봅니다. 근데 자전거는 <laughs> 차가 가해자입니다. 왜? 자전거는 원래 도로 우측 가장자리로 다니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퀴 두 개 달렸고 차로를 하나를 오토바이가 완전히 점유하고 이렇게 가게 되면 혹시나 오토바이 속도가 느리다든지 했을 때, 그리고 오토바이는 요 차지하는 면적이 좁잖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조금만 비켜주면 차들이 숭숭 다닐 수도 있는데 방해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운전자가 있어. 그래서 오토바이가 가해로 다니지 뭐 차로를 하나를 다 물고 가가지고 내가 빨리 못 가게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잘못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인식이 있다 보니 차 옆으로 막 오토바이가 지나가도 막 그러려니 하는 거죠. 그래서 자전거처럼 오토바이도 그렇게 사고 나면 그냥 차가 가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분명히 다른 겁니다. 자전거는 길 가장자리로 다닌다. 그러면 자, 자전거 보도로 갈 수 있어요, 없어? 못 가죠. 자전거는 보도를 못 갑니다. 자, 그런데 보도를 통행할 수 있는 차가 보도를 통행할 수 있는 경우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 길 가다가 자, 이제 건물 주차장으로 들어가야 돼요. 건물 주차장을 들어가야 되는데 인도가 쭉 이어져 있잖아요. 근데 차가 건물 주차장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인도를 조금 깎아가지고 턱을 낮춰가지고 그 건물로 들어갈 수 있게, 혹은 뭐 상가 뭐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걸 인도를 깎아 놓잖아요. 거기를 지나가면 여기가 인도야 아니야? 깎아놨다. 인도죠. 보도입니다. 보도. 근데 저도 입에 익어가지고 인도라고 하는데, 자, 보도죠. 여기도. 보도를 횡단해서 도로 외로 진입, 도로 외로 진입, 출입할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보도를 횡단할 수 있습니다. 차가. 도로교통법에 뭐라 돼 있냐? 일시정지해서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안전을 확인하고 그리고 지나가다라고 돼 있어요. 속도 팍 줄여가지고 그냥 휙 꺾어 들어가죠. 그냥. 그거 도로교통법 위반입니다. 일시정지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가다 사람을 툭 치었어요. 어떻게 된다고? 중과실 사고입니다. 보도 침범 사고예요. 그거. 차들이 이렇게 진입할 수 있도록 깎아놨다. 이거 여기서 무슨 이게 보도 침범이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분도 제가 보긴 봤어요. 근데 보도 침범 사고예요. 중과실 사고예요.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일시정지해서 사람이 지나가는지 잘 살펴서 가야 돼요. 근데 보통 보면 이제 그런 경우 어떻게 되냐면, 내가 속도 줄여가지고 일시정지 하는 거 이렇게 하면 사람이 이렇게 오다가 거리가 어중간하면 자기가 서줘. <laughs> 지나가세요 이렇게. 그럼 내가 아이고 미안합니다 하고 지나가죠. <laughs> 서로 양보하는 게 보기 좋은 거죠. 아니 여기 보도잖아. 사람이 우선이지. 너 서. 천천히 그냥. 그렇게 하는 것보다 차 보내주고 가도 좋잖아요. 그죠? 서로 조금씩 양보하는 그런 부분이 중요한데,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속도 좀 줄여주면 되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가 양보를 해줬으면 사고 안 났을 거 아니야. 양보하는 게 우선이에요? 주의하는 게 우선이에요? 주의하는 게 우선이죠. 내가 주의를 못해서 사고가 난 건데 내가 주의를 못한 거는 어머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네가 좀 그 이왕 거래 들어가는데 양보를 좀 해주면 되지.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양보를 해주는 게 우선이 아니고 주의하시는 게 우선이다. 자, 그리고 뭐가 있냐면 어린이나 노인이나 행정안전부령에 정해진 신체 장애인이 자전거를 운전하는 경우 보도를 통행할 수 있습니다. 통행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통행해도 적법하다가 아니라 통행할 수 있다. 보행자의 보행에 주의해서. 어린이는 도로교통법상 어린이는 만 13세 미만, 노인은 만 65세 이상, 신체장애인은 요거는 이제 행정안전부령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자, 만 12세인 자, 어린이죠. 어린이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인도로, 우리말로 인도로, 보도로 가다가 사람을 툭 쳐가지고 애기가 이렇게 툭 넘어져서 애가 다쳤어요. 어우 미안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여기 옆에 애기 엄마 있고, 아우 죄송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못 봐가지고요 이랬는데 얘가 좀 많이 다쳤어. 막 까지고 여기 팔도 부러지고 막 그랬어. 그래가지고 119를 불렀어요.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경찰서를 가야 돼. 보호자랑. 중과실로 형사처벌됩니다. 물론 촉법소년이니까 처벌이 강하진 않겠죠. 하지만 처벌 대상이라는 거예요. 중과실 처벌 대상이 됩니다. 자전거가 보도를 통행할 수 있다. 어린이는 통행할 수 있잖아. 노인은 통행할 수 있잖아. 통행은 해도 돼. 사람하고 사고 나면 안 돼. 주의해서 통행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어린이가 운전하는 자전거도 겨우겨우 사람의 주의에서 보도를 통행할 수 있는 건데 전동 킥보드가 보도로 댕겨도 돼, 안 돼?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오토바이가 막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아시겠죠? 보도 통행이 가능한 차는 어린이나 노인이나 행정안전부령에 정한 신체 장애인이 타고 통행할 때만 가능하다. 그 이외의 경우는 안 된다. 자, 자동차 도로 겸 보도라고 주장하시는 그런 도로들이 있거든요. 법적으로 거기가 자전거 전용 도로로 선정된 곳이 아니라면 그냥 선만 색깔만 좀 다르게 해놓고 자전거 그림 그려놨다고 거기가 자전거 통행할 수 있는 자전거 전용 도로다라고 주장하시면 안 돼요. 거기 가다가 이렇게 오는 사람하고 사고 나잖아요. 아니 자전거 전용 도로를 사람이 이렇게 오면 어떡해요? 라고 말씀하시다가 경찰서 가면 형사처벌됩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자전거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도로 우측 가장자리로 다니면 차들 쌩쌩 다니는데 위험하다. 전동 킥보드 타시는 분들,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안전을 위해서 보행자의 안전을 담보하고 내가 보도로 막 쌩쌩 달리겠다. 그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아, 보도로 살살 다니겠다라고? 그럼 나는 보도로 살살 다니면 차들은 왜 안전하게 안 가? 나는 항상 위협을 받고 나는 다른 사람한테 위협을 안 준다? 그런 인식은 위험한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위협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나를 위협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상대적인 거거든요. 어쨌든 법에는 뭐라 돼 있냐? 법에는 자전거는 차도로 다녀라. 전동 킥보드는 차도로 다녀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법을 지키면서 좀 다니시면 좋겠고, 그리고 차 운전하시는 분들도 자전거가 가고 있으면, 또 오토바이가 좀 이렇게 가장자리로 가고 있으면 그 자전거나 오토바이에게 위협이 되지 않게 좀 속도를 줄이거나 혹은 여유가 있다면 아예 차로를 좀 이렇게 걸치거나 비켜서 좀 안전하게 좀 가지고 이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좀 위협을 받지 않도록 나도 배려해서 운전하는 그런 부분도 당연히 좀 필요합니다. 그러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서 자전거 라이딩 하시는 분들, 차 운전하시는 분들이 서로 의견이 좀 부딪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자, 하여튼 자전거는 보도로 다니면 안 된다 말씀드렸고요. 수술 특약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보험으로 보장하는 담보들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실비 빼고, 실비는 완전 기본이니까 일단 빼고, 사망, 진단, 수술, 입원 네 가지입니다. 보험 약관 꺼내보세요. 그게 다입니다. 그거 말고 없어요. 사람의 몸에 대해서 가입하는 거, 뭐 배상 책임 뭐 이런 거 빼고, 사람의 몸에 대해서 가입하는 거, 사망, 진단, 수술, 입원 네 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수술 특약에 대해서 한번 종류가 어떤 게 있는가 알아보려고 해요. All risk가 있습니다. 다른 조건 없이 그냥 질병으로 수술했을 때 얼마 줄게, 상해로 수술했을 때 얼마 줄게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 담보는 all risk. 하여튼 질병으로 수술했으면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뭘로 수술하면 이게 없고 그냥 질병으로 수술하면 질병 분류표를 쫙 해놨어요. 그리고 상해, 다쳐서 수술하면 상해 분류표 쫙 해놨어요. 그리고 이런 all risk 조건에는 뭐가 붙냐면 영어로는 deductible이라고 하는데요. 부담보 조건이 붙어요. 부담보 조건. 질병으로 수술하면 줍니다. 단 이런 질병은 안 줍니다. 이렇게 전체를 써놓고 요거는 안 줍니다. 그럼 요거는 안 줍니다에 해당 안 되는 거면 어떤 새로운 질병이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코로나로 수술했어. 예전에는 코로나가 없던 시절에 만들어졌던 약관이야. 그렇다 하더라도 주는 거죠. All risk니까. 자, 범위가 상당히 넓죠. 그런데 웃기는 건 뭐냐면 얘보다 종수술이 범위가 더 넓습니다.
여기서 deductible, 그러니까 안 되는 조건, 부담보 특약으로, 부담보로 들어가는 그런 조건들이 이 종수술에는 되는 걸로 들어가는 것들이 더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종수술이 오히려 범위가 더 넓은데요. 가장 넓은 건 종수술인데 종수술은 어떻게 되냐? 1종 수술, 2종 수술, 3종 수술. 예전에. 근데 최근까지는 보통 1종에서 5종 수술로 나눴어요. 1종 수술 대충 아시겠죠? 좀 가벼운 수술 이런 것들. 그리고 조금 난이도가 있는 수술, 조금 위험한 수술, 아주 좀 큰 수술, 진짜 위험한 수술. 자, 5종 수술 정도 되면 개두술, 개흉술 막 이래가지고 막 머리 열고 막 가슴 이게 저기 또 예, 막 그 정도, 그러니까 심각한 큰 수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5종 수술은 뭐 수술했을 때 수술비가 막 1,000만 원, 막 2천만 원 막 이렇게 되고, 1종 수술은 뭐 10만 원, 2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종수술, 그 수술의 난이도와 위험도를 따져가지고 1종 수술에 해당되는 거, 2종 수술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분류를 해놓고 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종수술이고요. 그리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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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단 수술이 있어요. 우리 약관에 보면 잘 나와요. 암 진단으로 수술할 때, 암 수술. 골절돼가지고 골절 진단으로 수술할 때, 2대 질병 진단으로 수술할 때, 이런 거. 그러니까 어떤 어떤 거에 대한 진단으로 고고로 수술할 때라고 특약에 아예 명기를 해놓는 그런 수술들이 있어요. 그런 수술이 무슨 무슨 진단 수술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질병의 종류를 전체가 아니라 우리가 좀 보장하고자 하는 그 담보를 좀 집중해서 몇 대 질병 요거는 좀 더 줄게 이렇게 만들어 놓는 몇 대 질병 수술 이런 게 있어요. 16대 질병, 123대 질병 뭐 이렇게 해가지고 123대 질병 중에서도 1호종처럼 요거 몇 종은 얼마, 요거 몇 종은 얼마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그 종류별로 위험도나 혹은 그런 질병으로 수술하게 됐을 때 들어가는 비용을 고려해서 차등을 둬서 보험금을 지급하는 수술 특약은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질병이면 그냥 질병으로 수술했으면 줄게 이렇게 all risk 커버하는 부분, 무슨 무슨 진단으로 수술했을 때 몇 종 수술 혹은 몇 대 질병 수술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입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병으로 입원하면 줄게, 상해로 입원하면 줄게, 다만 요런 요런 질병으로 입원하는 건 안 돼. 이렇게 deductible을 설정하는 그런 all risk가 있고, 무슨 진단으로 입원, 몇 종 입원, 몇 종 입원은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몇 대 질병 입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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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병으로 입원했을 때 이런 거 구분을 이렇게 나누시죠. 그러니까 특약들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라는 부분. 그냥 참고적으로 내가 보험 가입하면 그럼 어떻게 되나 하고 한번 증권 한번 뒤져보면서 아, 내가 이런 부분 보장을 현재 내가 받고 있구나 한번 이렇게 살펴보는 뭐 그런 것도 괜찮아요. 보험료 그냥 얼마 나가는데 보장은 어떤 걸 보고 있어요? 언제까지 보장 보고 있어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는 부분은 거의 없다. 근데 무슨 일이 생기면 그때 이제 증권 꺼내본다. 그래서 증권은 장롱 안에 처박혀 있을 때가 사실 제일 좋은 거다. 뭔 일이 있어서 이 꺼내가지고 해당되나 안 되나 얼마 나오노 이렇게 검색할 일이 생겼다는 건 벌써 안 좋은 거니까. 그죠? 부적이다 생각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이규헌의 보험통신 203화였고요. 비가 막 소나기가 이렇게 자주 오네요. 이번 주에도 좀 소나기가 좀 올 것 같아요. 비가 계속 올 것 같은데 하여튼 여러분 너무 처지지 마시고 소나기 오는데 막 또 너무 방심해가지고 우산 안 들고 나가고 막 그러지 마시고 준비할 건 준비하는 게 좋잖아요. 그죠? 우산 좀 챙겨 다니시고 하여튼 건강하게 8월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